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가워요. 잘 보내셨나요 오늘 주말 동안? 아, 감사합니다. 대왕 치즈를 감사합니다. 대왕 치즈를 대왕 치즈를 감사합니다. 감사에 까딱까딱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왕 치즈 감사합니다. 와!
쌍바큐 가능합니까?
쌍방 가능합니다. 여신아 드세요. <laughs> 미안해요. 미안해요. 내가 잘못했어요. 여기 제 벨트랑 요 찌찌, 왕 찌찌, 왕붑, 왕, 왕붑. 어, 그리고 십새끼가 달려있다. 어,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주셔서. 명찰도 보여달라고요? 제 명찰이 보이시나요? 어. What? 어! 어, 잠깐만. 아! <laughs> 실수, 실수. 실수예요. 난 몰라요. 제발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제가 부탁할게요. 제가 부탁할게요. 제발 부탁이에요. 어, 뭔가 더 보여드리자면 매트가 따로 있고요. 멋있지 신기술이에요.
만세 한 번만 해주시겠나요?
안돼 안돼 안. 이거 몰라 그러는 거잖아. 겨드랑이. 나쁜 녀석. 여신아 먹어라. 여신아 먹어라. 어, 아, 나 너무 너무 아, 꼬리는 탈부착이에요.
꼬리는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?
왕 엉덩띠 동구멍에서 나옵니다. <laughs> 동구멍.
쓰리디 개 예쁘네.
동구멍에서 나와.
진짜 실화냐?
<laughs> 여러분 실망하셨나요? 제가 이렇게 조각나버린 어제의 마음도 조금씩 모아지며 돌아오겠죠. 언젠가 내미는 네가 무거워 걸음을 잠시 멈추는 내 모습에 이제 그만 걱정을 하지 마요. 그대 생각엔 아직도 어리고 약한 나겠지만 나의 길을 알아요. 이제 걸어갈게요.